바이러스의 기승, 전세계의 핵폭발, 만물이 핵으로 지는 겨울. 문명을 이어나가기 위해 인류는 막대한 대가를 치르게 되었다. 우리는 견고한 피난소로 몸을 숨겼다. 이 고비를 안전하게 넘기기 위해서 말이다. 하지만 집은 확장이 필요했고 수요는 끝이 보이질 않았다. 인류의 야심은 작은 상자 속에 영원히 갇혀있을 수는 없었다. 강철의 수레바퀴가 다시 돌아오기 시작했고 사륙의 병기는 하나둘씩 복원되기 시작했다. 가장 사악한 군대인 폭군이 지상도시를 점령했고 만신창이가 되었다. 이계의 먼지가 쌓이기 시작할 땐 세계는 더 이상 문명의 토지가 아니었겠지? 응? 아니었겠지는 없네? 어 그래. 아무튼 이렇게 시작되는 이야기. 이게 그러니까 뭐 음, 인류 멸망 직전쯤 되려나 이 정도면은. 전쟁기갑 타이탄이 심각한 손상을 입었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스토리가. 그 회복은 방대한 시간과 자원을 대가로 합니다. 일단 이 버려진 피난소 몸을 숨깁시다. 아, 피난소에서 건설하고 성장하는 그런 건가 본데. 블루해머. 폐기된 피난소가 발각되면 우리도 끝장인 거야. 로보트가 말도 잘하네 이거. 자, 아, 요런 거 일단 해보자. 꾹 눌러서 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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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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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흠. 타이탄을 고치기 전에 응급조치를 취해야 해. 돌격 병영 건설을 지하에다가 짓는 거지. 이렇게 아파트식으로 어, 테트리스 맞추듯이. 어디다 지을까? 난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서 병영 확대도 되나? 확대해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확대해서 볼 수 있고, 확대하면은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 보일 수 있네. 오, 이렇게 이렇게. 오, 가까이서 봐야겠네. 이걸 눌러서 훈련, 병사들을 훈련하는 그런 건물이야. 음흠. 통조림 공장 건설? 이게 미션이구나. 그 다음에 통조림 식량을 생산하는 것 같은데. 아 그래, 이런 게임 좋아 좋아. 가보자. 전투도 할 거고. 여기 전투씬인가 본데? 근데 이제 주인공들은 깡통. <laughs> 로보트들. 뭐야 이거. 건너뛰어 그냥. 어, 건너뛸 수 있네. 바로 승리를 해버리네. 계속해. 다시 볼 수도 있고 전투씬은. 그리고 여긴 그래 저 로보트가 어, 날 친절하게 알려주네. 근데 왼쪽에 보면은 주인공은 사람인 듯. 로보트인가? 사람인가? 로보트인가? 게임 설정 들어가 보자. 게임 설정에서는 간단한, 아, 프레임이 어쩐지 좀 낮더라. 육십 프레임으로 해주고, 계정 뭐 푸시 이런 서비스들. 언어도 바꿀 수 있음? 음, 한국어 바꿀 수 있지만 음, 왜 바꿔? 자, 한국어로 그대로 하고. 자, 이번엔 통조림 공장을 건설해보자. 식량의 근원지, 자원 생산 필수. 자, 요걸 통해서 이렇게 여기다가 음, 여기다가 자리가 안 좋은 것 같은데 나중에 다 자, 위치 수정도 할 수 있을 거야. 시멘트 공장. 시멘트 공장은 어디다 쓸까? 여기다가 됐어? 그러면 이제 챕터가 완료됐고. 어, 이게 뭐야? 버드맨 깡통인데? 제이 장 제공권 장악. 음, 음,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소리가 뭐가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네.
오, 우편을 한번 뒤져보자. 이거는 뭘 뽑아야 되나? 영웅이 중요한가? 보면은 그치, 여기 영웅란이 있지. 클랜도 있고 임무도 있고 가방. 오, 영웅 들어가면은 아, 등급이 있고 일단 전체 보병, 비행병, 포병, 전차 이렇게 나뉘어져 있고 병종이 등급은 이게 노란색이 더 좋을 것 같은데 보라색이 그 다음이고 그 다음에 쓰레기. <laughs> 쓰레기 쓰레기라기보다는 좀 하급 전사, 하급 영웅 등급이 낮은 게 근데 똑같이 열 개 모으면은 준다. 조각은 더 많이 모으는 게 아니라. 자, 그러면 전력센터 레벨 이 해보자. 바로 가기를 눌러서 이제 요게 전력센터란 말이야. 가까이서 볼까? 여기서 전체적인 전력. 그러면 이 큰 그림은 로보트 안에 기지를 지은 건가? 이게 지금 어떻게 생긴 거야? 로보트 이게 다리야 뭐야? 어떻게 생긴 거야? 아니 그냥 지하야? 아, 로보트는 여기 있다. 여기 로보트는 여기 있고 그 옆에 이제 건물들을 짓는 거고 이 레벨업 이렇게 시키면 되지. 요걸 눌러. 레벨업 눌러. 레벨업 무료 즉시 완료 눌러. 오케이 오케이. 게이트 레벨업도 해주고 에너지 금고가 또 필요하고 이렇게 테크 트리가 있는 거지. 전력센터 즉시 완료해 그냥. 이거 몇 개나 있어 저 건전지 써. 일단 몇 개나 있는지 모르겠지만 몇 개나 있을까? 이백사십팔 개. 왼쪽 위에 보면 프로필 옆에 있네. 브이아이피 시스템이 있고 브이아이피 원부터 시작해서 몇 가지 있을까? 궁금하네. 음, 몇 가지 있을까? 아무튼 브이아이피 시스템. 이게 요걸 브이아이피 구매함으로써 현질 결제를 함으로써 이제 매번 특권 여러 가지 보상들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자, 요거 완료됐고 그러면 이제 훈련병들 생겨나? 난 전투 가고 싶어. 자, 훈련시켜. 아, 그냥 훈련만 하는 거잖아. 예를 들어 뭐 보병, 비행병 이 병사들을 넣어갖고 훈련시켜서 쟤네들을 데리고 영웅이 끌고 가서 쌈박질하는 그런 거잖아. 전투를 하고 싶은데 비행병, 비행병을 이번엔 만들어야 되는구나. 비행병을 만들기 위해선 주둔지, 비행병의 건물 같은 거. 오, 날라댕겨. <laughs> 좀 크게, 크게, 크게 보는데, 야, 이거 봐. 확대해서 보는 게 훨씬 더 잘 보이네, 이게. 그래픽이 더 낫네. 가, 가까이서 보니까. 레벨 오 달성하라고, 이거? 계정 레벨 업했고, 쌈박질하고 싶은데, 비행병 데리고서는 요거를 레벨업 시켜주자. 요렇게. 레벨업 하는 동안은, 아, 그럴 때는 생산할 수 없네. 가속해, 그냥. 그냥 즉시 완료 눌러, 이거 참. 훈련을 누르면은 비행병, 비행병도 일, 이, 삼, 사, 오 막 이렇게 등급이 있어. 당연히 등급 높은 게 세겠지. 지금은 이게 뭐 되게 허름해 보여. 훈련 눌러. 즉시 완료할까? 가속해 그냥. 가속 아이템 써 이렇게. 가속 아이템이 따로 저렇게 있다는 거. 그 다음에 피난소 감염자 처치. 이제 전투인가? 피난소에 있는 감염자가 숨어있어. 일로와 딱대. 아, 여기 이렇게 박혀있는 몬스터들. 전투 들어가자. 그러면 육해 공군 병사들 이걸 이렇게 내가 조절해서 들어가고, 어, 그 장수, 장군은 이 지휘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영웅. 얘네만 데리고 가? 가자. 전투 진입. 파워를 여섯 개 사용해서 진입하고 요거를 구경해볼까? 이렇게 확대해서 볼 수도 있어. 이렇게. 내가 뭐 컨트롤하는 건 아니고 자동으로 자기 뭐 공속과 공격력과 순서에 따라서 치고받고 상대방 이제 이 적들의 특성에 따라서 병정을 골라가면 되겠지. 그쵸? 음... 다시 볼까? 다시 볼 이유가 없지. <laughs> 건너뛰어. 승리 패배만 알면 돼. 어쨌든 쟤네를 이렇게 뽀개면은 여기다가 또 건설을 할 수 있는 거지. 보상 수령. 챕터 이가 끝났나? 이 장이 끝났어. 제삼 장 전선 방어.
이제 밖으로 나가서 싸우는 것 같은데. 전력센터 삼 가볼까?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키우면 되는 거지. 레벨업 공짜 뿅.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레벨업 눌러주고 즉시 완료로 가자. 초반에는 이거 아끼지 말고 써야 돼. 게이트도 즉시 완료 뿅 해주고, 금고 즉시 완료 뿅 해주고, 그냥 해, 그냥 해. 자, 전력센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즉시 완료 그냥 해. 다 해, 그냥 다. 이렇게 시멘트 공장 즉시 완료. 초반 성장이 중요하니까. 자, 요런 것도 있네. 이게 뭐야? 아, 이런 보물찾기 이런 것도 있고. 자, 이게 의료소, 의료소는 건설해야겠지? 의료소 가서 레벨업. 아, 있었어, 의료소가. 부상병들 치료하는 곳. 요거는 빨리 끝내. 빨리 가속해. 가속, 가속 안 해? 가속 안 해? 무료로 끝내고. 의료소 삼 레벨 요거 즉시 완료해주고, 요런 식으로 빠르게 빠르게. 전력센터 사, 시멘트 공장 삼 이렇게. 자, 이렇게 됐어 됐어. 자, 이렇게 이러다 보면은 이제 요 에너지, 요게 뭐야, 캡슐 저게 부족해서 현질을 하게 되는 거지. 얼마야? 음, 전지, 전지라고 부르네. 전지가 십이만 원 하면은 이만 천 개 정도? 첫 충전 세 배니까 세 배라서 요게 되는 건가? 그런 것 같아. 세 배라서 보통은 칠천 개 주는데 이만 천 개가 되는 것 같아. 전지가 캐시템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빠르게 키우려면 저걸 쓰는 게 좋겠지. 그지? 돌격병도 됐고. 전투는 언제 안 하고 이번엔 돌격병이네. 병사 하나하나 오픈을 시켜주네. 돌격병 레벨업해서 몇 개 있어? 아직 이거 그냥 쭉쭉 레벨업해. 다 써, 다 써. 다, 다 해. 그냥 열일곱 개? 너무 많은데? 레벨이 올릴수록 필요 전지도 많이 드네. 이게 점점 늘어나. 전력센터 오가죠. 레벨 사 이렇게. 그래도 기본적으로 주는 보너스 이백 몇 개 줬나? 그거는 다 써도 될 것 같아. 안 쓰는 게 되게 아깝고 아끼는 거고. 이렇게 풀 레벨업 다 시켜주고 이렇게 이십일 개 드디어 이제 몇십 개 단위로 들어갔어. 이럴 때는 좀 아껴 써야겠지. 출첵 보상해주고 레벨 사가 됐어. 얼마나 컸나 이거. 그리고 대기열이 있네. 두 개까지. 동시에 두 개까지 건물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훈련 대기열도 세 개까지 병사별로 이렇게 키울 수 있고. 그래서 전투 언제 해? 전투. <laughs> 전투. 전투가 하고 싶은데. 음, 동굴 하나 또 처리해볼까? 동굴은 그냥 제거를 누르면 되고, 요런 거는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고. 몬스터 처치 가보자. 요거를 빨리 해제하고 싶은데, 음, 조금 더 레벨업 해야 될 듯. 전투는 똑같으려나? <laughs> 귀여워. 귀엽긴 해 이게. 음, 건너뛰어 그냥. 패배. <laughs> 패배야. 이걸로는 안 된다 이거지. 그렇군. 다시 볼까? 왜 패배했는지? 어... 구경해보자. 왜 패배했는지가 알고 싶어. 일단은 병력 자체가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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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백 대 뭐 삼백, 뭐 나도 사, 십육? 그러니까 병력 자체가 모자르고, 그리고 저쪽이 막 원딜, 근딜, 뭐 이런 지원형 다 섞인 것 같아. 전쟁 혐오도는 뭐야? 혐오도? 혐오라니? 이렇게 해서, 야, 얘네들이 되게 얄밉네. 일도 안 죽었어. 저걸 처리하기 위한 병종이 필요한 것 같고, 일단은 병력 총 개수도 모자란 것 같고. 음, 보병 오기 처리됐고, 오기 훈련해보자. 훈련 들어가. 즉시 완료해. 야, 이번엔 이 단계야. 얘네들은 좀 세겠지? 이번엔 깰 수 있을 것 같아. 전투력, 임의 전략. 전략이 또 있네. 테크 트리. 아, 어느 쪽을 난 특징 지어서 키울까?
건축 가속이냐, 뭐 전, 전투냐, 아니면은 생산이냐, 그런 것들 최대까지 해. 그냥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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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요 그냥 다섯 다섯 다섯. 어, 여기서 갈라지네. 시멘트냐 음식 자원이냐 둘 다 올릴 수 있긴 한데 뭐 어느 걸 먼저 하느냐, 뭐 그거네. 음식이지 음식. 최대까지 올려 그냥. 이런 포인트를 다 쓴 거지. 이게 테크가 건설 쪽 테크가 있고 군사 쪽 병종 같은 거 병사 그런 테크가 있고 지원 테, 테크가 있고 요걸 골라서 키우는 게 전략이지. 리셋도 할 수 있고. 공짜야? 아, 초기화 아이템이 필요하네. 음, 아껴서 썼어야 되는데 너무 막 했군. 됐어, 그냥 해. 이건 뭘까? 지휘관 경험치를 써서 레벨업을 할 수도 있고. 그럼 이제 요런 보상 받고 다시 도전해볼까? 야, 전투력 오백이야. 졌다는 걸 인정할 수 없어. 지금 돌격병사 티투란 말이야. 이걸로는 어, 부상병이 발생한다. 예상치도 나오네. 내가 지금 전투력 삼육칠이고 안돼 안돼. 이걸로는 안돼. <laughs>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 음, 레이더 건설해보고 어, 좀만 더 키우고 가보자. 여기다 이렇게. 삼 장도 끝났지. 전부 수령하고 새로운 병종 나오면은 그걸로 제사장 원거리 화력 지원. 그래, 나도 원거리 화력 지원으로 같이 가보는 거야. 어, 스토리가 있네. 황무지 방송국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너뛰어. 아, 저런 것도 있다는 거. 그래, 저거 뭐 심심할 때 보면 되겠지. 어, 뭐였더라? 어, 포병. 포병인 것 같다. 포병. 포병을 또 훈련시켜줘야지. 즉시 완료해. 이거 오픈 안 됨? 아, 레벨 사가 되어야 돼. 레벨 사까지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가. 그냥. 가면은 이제 이 단계, 이 단계 저기 해서 아주 그냥 두드려 패버릴 거야. 어디 포병 일로와 일로와. 훈련해야지. 이 단계를 즉시 완료 뿅. 야, 전지 지금 팔십 개뿐이 안 나왔어. 음, 그렇군. 이번엔 이길 거야. 그렇지. 로켓병, 포병은 왜 안 나왔을까? 어, 포병이 왜 안 나왔을까? 정예의 포수. 아, 여기 있구나. 일단 가보자. 이번엔 이길지도. 병력은 총 개수는 좀 딸리지만 이 파워로 그리고 조합으로 나도 포병 있다고. 아, 또 지는 거야? 지면 접겠어. 이렇게까지 열심히 키웠는데 저, 진다고? 자, 이기겠지? 좋아 좋아. 앞에서 보병이 자, 잘해줬어. 참 잘해줬어 걔네가 몸빵을. 이기지. 도망도 가네? 뭐야? 이겼어 이겼어. 어. 지구서 그만 게임을 하려 그랬는데 이겨버렸네? 이런 젠장. <laughs> 보상 수령해주고 이런 젠장. 어쨌든 이렇게 어 하는 게임이지. 브이아이피 특권 활성화는 뭐야? 공짜야? 어, 고, 아, 공짜로도 이게 얻을 수 있구나. 구매해서 얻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뭐 시간 연장, 어, 연장도 있어? 어, 이런 식으로도 그러니까 맛보기 정도지. 이거는 맛보기 정도로도 이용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래, 이런 게임 영어가 어려운데 Wasteland Lords인가? 그런 게임.